네, 아까 그 질문 드리다가 도중에 끊겨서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어, 요쪽 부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전입신고를 함과 동시에 소유권이 이전이 이루어진단 말인데, 전입신고는 익일 내 효력이 발생하는 건데 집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제가 대항력을 갖추지 못하게 되는 거 아닌가요? 일단 지금 원래 A와 계약을 했으면, 네, 계약을 했으면 전입신고한 다음 날 네, 대항력이 생기는 게 맞아요. 그러면 미리만 전입신고를 해놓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 이전에만 전입신고를 해놓으면 문제될 건 없어 보이는데, 근데 아까 말씀드렸나 모르겠지만 이제 만약에 B랑 이제 임대차 계약서를 체결하게 되면은 B가 소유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전입이 가능한 걸로 돼요. 예를 들어 어, 십일 일 날 그 질문자님이 전입신고를 했으면 십이 일 날 어, 대항력을 발생하게 되는데, 만약에 소유권이 어, 십이 일 날 만약에 소유권이 이전이 그때 됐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임대차 계약을 적법하게 한 거는 어, B가 소유권을 취득하고 난 날 이제 임대차 계약이 유효하잖아요. 근데 미리 전입신고 해놓은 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십이 일 날 전입신고가 유효하게 돼서 그 날의 다음 날, 그러니까 십삼 일 날 대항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A랑 임대차 계약을 하는 거를 권해드리고, 만약에 계속 B랑 해야 된다고 그러면 어, 저라면은 그냥 좀 기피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반전세 계약이라고 하니까 보증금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보증금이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러면은 뭐 그것도 한번 믿고 해볼 수 있는 건데, 근데 보증금이 좀 너무 크다 그러면은 어, 조금 잘 생각해 보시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중개인 말로는 그런 경우 보통 집주인 쪽에서 대출이 있는 경우에 위험한 거고, 지금 새로운 집주인이 B는 대출 없이 온전히 본인 돈, 제 보증금을 더해서 매매를 하는 거라 괜찮다고 하던데 전 이해가 안 가서요. 대항력이 문제인데 왜 대출이 상관없는 거죠? 만약에 이 사람이 B가 대출 어차피 안 받을 거면 A한테 임대차 계약 쓰겠다, 당신이 승계하라, 이렇게 얘기 한번 역으로 해보시고요. 근데 그거나 이거나 제가 봤을 때 똑같은 것 같거든요. 네, 네, 똑같은 것 같은데 어, 계속 그렇게만 요청해 온다면 조금 의심스럽기는 합니다. 근데 어, 의심스럽긴 하지만 그게 진짜 사기여서는 아닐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이제 질문자님이 잘 가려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거래하게 되면 후에 집에 문제 생겨서 경매에 넘어갔을 때 제가 일 순위가 아닌 거 아닌가요? 만약에 B랑 계약을 했는데 B랑 계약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어요. 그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된 다음날 전입신고 대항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만약에 악한 마음을 먹고 매수자가 매수 당일날 근저당을 설정을 해버리면은 네, 질문자님은 네, 낙동강 오리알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수자의 잔금을 대신 내주면서 어, 전세 계약을 하는 거는 조금 위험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